우리가 그 처음 하나님을 믿게 될 때는 일차적으로 나를 위한 일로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나를 위해 죽었다는 사실, 그 사실을 믿어야 내가 구원을 받는다는 사실, 그 과정에서 흘리는 눈물, 회개, 애통, 간절히 구하는 기도도 지극히 누구를 위한 것이죠? 사실은 나를 위한 것입니다. 신앙은 이렇게 나 중심적으로 시작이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다 보면 나를 위해 이 시작되었던 그 복음의 사건이 남을 위해로 좀 바뀌게 되죠. 하지만 이 부분이 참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본성은 지극히 나를 위해 살아가기를 바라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지금 열심히 각자 일을 하시죠. 이제 저희 교회가 학생 비율이 높았는데 지금은 직장인 비율이 더 높아졌습니다. 이게 잘하고 있다는 증거거든요. 어, 근데 여러분이 일을 할 때 내가 남을 위해 일한다, 그런 마음이 있으신 분 계십니까? 없을 겁니다. 예. 절대 그러지 않을 거예요. 오직 누구를 위해 일하는 거죠? 우리는 나를 위해 합니다. 그런데 복음은, 그 복음을 담고 있는 성경은 남을 위해 일을 하라고 우리에게 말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남이 때론 누구로 지칭이 되냐면은 하나님으로 지칭되기도 합니다. 하나님을 위해 일을 하라. 그렇다면 여러분, 아, 일을 위해 여러분이 일을 할 때 내가 진짜 하나님을 위해 일을 한다, 이런 마음이 있으십니까? 이런 생각을 갖는 순간 마음이 참 부담스럽습니다. 만약에 여러분이 큐티를 하다가 어느 날 주님이 은혜를 주셨어요, 여러분에게. 야, 너 나를 위해 일한다며? 그러면은 네가 그동안 모은 적금, 퇴직금 좀 당겨서 가난한 자들을 위해 저기 고아원에 좀 기부해라. 이렇게 말씀을 주님이 하신다면 얼마나 부담스럽겠습니까? 그렇죠? 아, 과연 이 자리에 누가 저를 포함해서 이 하나님 말씀에 누가 순종할 수 있겠냐 말입니다. 근데 반대로 하나님이 아, 야, 너 그동안 너무 수고했으니까 시흥 아울렛 가서 <laughs> 하나 사. 너를 위해 여행도 가고 저 어디 백화점 가서 명품 하나 구매해. 이 말씀에는 우리가 순종할 확률이 얼마나 높을까요? 왜 그렇습니까? 이건 나를 위한 일이기 때문인 거예요. 여러분, 신앙의 갈등이 언제 생깁니까? 나에게 초점이 맞춰져 있을 때는 생기지 않아요. 왜? 당연한 거니까. 그 신앙의 유익이 내가 되는 거니까. 그러나 신앙이 남에게 초점이 맞춰져 있을 때 부딪히는 지점이 너무 많다는 겁니다. 그 남이 이웃이든 심지어 하나님이든 우리의 본성과 그것은 충돌되기 마련이라는 거예요. 자, 이거 다 경험하시죠? 고린도 교회의 문제가 이러한 지점에 있습니다. 딱 이 지점에 있어요.
남을 위해 살아가기 싫은 내 본성과 우리의 본성과 남을 위해 포기하라라는 이 복음의 충돌에 있는 겁니다. 이 두 세계간의 충돌, 그리고 우리의 마음 가운데 있는 이야기라는 거예요. 그런데 남을 버리고 나만을 선택하는 어린아이 수준의 복음이 고린도 교회에 가득했다라는 거죠. 그 사람들 마음 가운데. 그래서 결국에는 그게 좋은 현상으로 나타났습니까? 아니면 안 좋은 현상으로 나타났습니까? 균열과 분열로 나타났다라는 거죠. 그 말은 뭐냐면은 나만을 위한 신앙은 결코 복음이 아니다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고린도 교회 일명 강한 자들이 있었다고 했잖아요. 그렇죠? 자, 그들이 강한 자들이라고 불리지만은 영적으로는 어떤 자들이에요? 굉장히 약한 자들이었던 거죠. 오기 자, 자기들만 생각하고 남을 생각하지 않는 자들. 그런 복음의 이 시각은 온전하지 않다. 성경은 말을 하는 겁니다. 자, 그런 배경 가운데서 오늘 바울이 나를 위한 복음에서 누구를 위한 복음으로 나아가라? 남을 위한 복음으로 우리가 위치동을 해야 된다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것이 누구에게 영광 돌리는 방법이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방법이라고 아주 선명하고 간단하게 말을 하는 거예요. 자, 그럼 구체적으로 어떠한 지점을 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지 오늘 본문을 통해 한번 봅시다. 어, 읽었지만 이십삼 절에서 이십구 절입니다. 어떤 게 반복되는지 체크하면서 읽으십시오. 제가 먼저 읽을게요. 모든 것이 가하나 모든 것이 유익한 것은 아니요, 모든 것이 가하나 모든 것이 덕을 세우는 것은 아니니.
누구든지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말고 남의 유익을 구하라.
무릇 시장에서 파는 것은 양심을 위하여 묻지 말고 먹으라.
이는 땅과 거기 충만한 것이 주의 것임이라.
불신자 중 너, 누가 너희를 청할 때 너희가 가고자 하거든 너희 앞에 차려놓은 것은 무엇이든지 양심을 위하여 묻지 말고 먹으라.
누가 너희에게 이것이 제물이라 말하거든 알게 한 자와 그 양심을 위하여 먹지 말라.
함께 시작. 내가 말한 양심은 너희의 것이 아니요 남의 것이니 어찌하여 내 자유가 남의 양심으로 말미암아 판단을 받으리요. 아멘. 첫 번째 한번 읽어봅시다. 자, 시작. 첫째는 권리 포기입니다. 권리 포기. 자, 우리가 방금 읽은 성경 본문에서 제가 읽을 때 얘기했죠. 무슨 단어가 반복이 되는가 체크하십시오 라고 했습니다. 어떤 단어가 반복됩니까? 유익과 양심. 더 많이 반복되는 건 뭐죠? 양심이고 그 전에 선행돼서 반복되는 거는 유익입니다. 숫자까지 세신 분들은 뭐 세 번, 다섯 번 이렇게 뭐 구체적으로 했겠죠. 세부적으로. 먼저 유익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봅시다. 이십삼 절에서 바울이 이렇게 말하죠. 모든 것이 가하나 뭐라고 하죠? 모든 것이 유익한 것은 아니다. 이 부분을 헬라어로 보면은 뉘앙스가 조금 다릅니다. 어떻게 나오냐면은 너희는 모든 것이 가하다고 주장하는데, 이게 너희, 너희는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모든 것이 유익하지는 않다. 자, 어떤 뉘앙스가 보입니까? 착각이라는 거죠. 너희들이 그렇게 착각을 하고 있는데 그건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현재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행하는 일들이 뭐라는 거예요? 자료, 자유로운 선택으로 너희의 권리라고 착각을 하는데 그거 아니다. 그 권리가 유익을 추구하지 않는 권리라면은 그것은 권리가 아니다라고 지금 말을 하는 거죠. 제가 좀 불편하게 여기는 것 중에 하나, 요즘뿐만 아니라 옛날부터 그랬던 것 중에 하나인데요. 이게 뭐냐면은 요즘 이제 기독교 대학들은 어, 설문이라고 해가지고 개개인이 채플을 평, 평가합니다. 채플 예배거든요. 예배를 평가해요. 물론 좋은 의도로 시작하는 거죠. 왜냐하면 그들의 어떤 마음을 맞춰서 최대한 온전하게 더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하기 위한 의도인데 이게 나중에 변질이 됩니다. 개인이 예배를 평가하는 거예요. 좋았느니 안 좋았느니, 말씀이 어떻느니, 찬양이 어떻느니, 조명은 어떻느니, 음향은 어떻느니, 이렇게 하나하나 다 평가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데이터를 기준으로 이 청중이라고 하죠. 회중이라고도 하는데 이들이 선호하는 사람들을 선별하여 또 이제 설교자를 세우고 이렇게 택하는 방식이죠. 좋은 의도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고민할 건 뭐냐면은 예배 주체가 도대체 누구냐라는 고민을 해봐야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예배 주체가 누굽니까? 인간입니까? 우리는 누구에게 예배를 드리는 겁니까? 하나님이거든요. 근데 하나님을 고려하지 않은 채 인간을 고려하는 거예요. 아, 이런 설교자 좋아하지. 요즘 이러한 메시지 좋아하지. 거기에 맞는 사람을 세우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 예배 주체는 누가 되는 겁니까? 사람이 되는 거죠. 우리가 사람에게 잘 보이기 위해 예배를 드리는 건가? 이런 본질적인 생각을 하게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원하는 찬양팀이든 뭐 예를 들어서 내가 선호하는 찬양이 있고 그렇지 않은 찬양이 있잖아요. 여러분, 여기서 갑자기 우리 교회가 주성이가 다음 날, 다음 주에 무슨 은혜를 받아서 모든 콘티를 찬송가를 한다 생각해 봅시다. 분명히 이 자리에는 아 뭐야 콘티 왜 이래? 이런 사람이 분명히 있을 거라는 거예요. 근데 그것도 찬양 아닙니까? 시대가 어떻든 간에 찬양이라는 거예요. 어느 날 이 자리에 나이 칠십 먹은 어, 목사님이 오셔가지고 논리적이지 않은 말을 할 수도 있어요. 그렇죠? 근데 그것도 뭡니까? 결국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온유함이 있어야 되는데 우리는 그런 예배에 대한 온유함보다는 예민함으로 나아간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이 좋으니 틀리니 마치 우리가 그런 예배를 평가할 권리가 있는 것처럼 행동하는 그런 예배의 태도가 우리 안에 있다라는 거예요. 물론 진짜 평가받을 만한 예배가 있기도 합니다. 이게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건지 그냥 사람을 높이고 싶은 건지 이런 예배가 있어요. 근데 여러분 다 평가해 보셨죠? 그런 찬양팀, 그런 예배 평가해 보고 나니까 여러분들 마음 가운데 남는 게 무엇입니까? 제가 정말 많이 해봤거든요.
많은 찬양팀 제가 많이 까봤고 <laughs> 많은 목사님들 저게 설교냐 많이 얘기해봤지만은 그러고 나서 그런 비판을 한 다음에 내 마음 가운데 남는 게 뭐냐면 결국에는 교만과 우월감이에요. 내가 더 잘해. 나는 더 뭐 저것보다 더 좋은 시각을 가지고 있어. 이런 것들이 우리 안에 남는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게 유익합니까? 유익하지 않습니까? 유익하지 않다라는 거죠. 그렇다면은 우리가 신앙생활에서 이런 유익하지 않는 권리들은 좀 포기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게 쉽진 않지만은, 그렇죠? 인간이기 때문에 자꾸 비교하고 비판하는 시각이 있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런 것들을 배격하는 마음, 특히 어느 영역에서, 예배 영역에서만큼은 우리가 이런 것에 대해서 좀 온유한 성도가 돼야 된다라는 거고, 이런 권리를 포기할 줄 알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오늘 바울이 이와 동일한 이야기를 합니다. 너희들이 무언가를 할 수 있는 자유, 그래 권리 이야기하면서 그것이 과연 너에게 유익하냐? 그것이 너희 교회에 유익한가? 이런 생각을 해보라는 거예요. 그런 인간의 자유가 있지만은 그것이 유익한지를 고민해보라는 거예요. 여기서 바울이 말하는 유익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하나, 바로 남의 유익이죠. 너의 유익이 아니라 누구의 유익? 남의 유익. 그리고 두 번째, 남과 너, 너와 내가 함께 공존하고 있는 그걸 뭐라고 하죠? 교회 공동체의 유익이 있는가 없는가, 이것을 생각하라는 거예요. 즉 내가 자유롭게 행함으로 어떤 권리를 주장하는 것이 교회 공동체의 질서, 남의 권리를 무너뜨리는, 침해하는 것이라면은 과감히 어떻게 된다? 포기해라. 그게 십자가의 복음이다 라고 말을 하는 겁니다. 자, 유익에 대한 관점을 말한다면 그 다음 무엇을 말하죠? 양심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이십칠 절을 한번 봅시다. 이십칠 절을 보면 한 가지 상황을 전제하죠. 바울이 어떤 상황이죠? 불신자가 너희를 초청했다. 무슨 말입니까? 믿지 않는 자가 믿는 자를 자기 가정에 초청한 거예요. 자, 초청했는데 이제 식탁 교제를 하지 않습니까? 그 식탁 위에 뭐가 올라온 거예요? 고기가 올라온 거예요. 자, 고린도 교회에서 고기 문제는 심각하다고 말을 했죠. 왜? 제사를 드린 다음에 고기가 보통 유통이 되기 때문에 우상숭배에 드린 그 음식이었기 때문에 당시 사람들이 이것을 꺼려하는 사람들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럼에도 성경은 뭐라고 합니까? 시시콜콜 따지지 말고 일단 먹어라 라고 말을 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한 가지 또 전제를 하죠. 만약 상대방이 야, 이거 제사에 올린 음식이야, 신전에서 갖고 온 고기야 라고 우리를 위해, 믿는 자들을 위해 배려해서 말해줬더라면 그때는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먹지 말라라는 거예요. 자, 이 상황의 핵심이 뭡니까? 주체가 누구에게 있습니까? 나에게 있습니까? 아니요. 상대에게 있는 거죠. 남에게 있다라는 거예요. 한 가지 예를 들어 봅시다. 효선 청년이 세훈 청년을 집에 초대했습니다. 초대했어요. 너무나 이 세훈 청년을 막 섬기고 싶은 마음으로 장도 보고 나름의 이 음식을 준비했습니다. 진수성찬을.
그리고 식사를 하려고 딱 식탁에 딱 앉았는데 맙소사, 세훈이가 먹지, 먹지 못하는 해산물로 식탁을 가득 채운 거예요. 효선이 나름에는 이 해산물이 너무 진귀하니까 세훈 청년을 대접하려고 했는데 세훈 청년은 그걸 먹지 못하는 거죠. 근데 세훈 청년이 어떤 알레르기가 있어서 병이 있어서 먹지 못하는 건 아니에요. 안 먹는 것은 취향의 문제였어요. 선호하지 않는 문제. 근데 어쨌든 그 음식이 올라왔습니다. 이때 세훈 형제의 태도가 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수저를 탁 내려놓으면서 넌 날 배려하지 않았어. 이런 공격적인 언행을 해야 된다고 성경은 말합니까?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게 예민하게 굴지 말고 그냥 처먹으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이게 성경이 말하는 그리스도인의 태도라는 거죠. 나에게 맞춰주지 않았다면서 나를 무시했다고 그런 생각 갖지 말라라는 거예요. 둥글둥글하게 살라는 거죠. 그 요즘 밈 중에 이런 밈이 있습니다. 이게 뭔가 뜻대로 되지 않을 때 유튜버들 하는 말, 오히려 좋아. 이런 말 들어봤죠. 그러니까 이게 진짜 좋다는 말이 아니라 부정적인 마음 가져서 뭐 하겠냐라는, 그냥 오히려 좋아, 좋게 여기자라는 거죠. 이미 엎질러진 물은 어떻게 된다? 담을 수 없으니까 좋게 여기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상황일수록 우리가 어떻게 해야 돼? 예민하게 너 왜 날 배려 안 했어? 어? 넌 날 생각하지 않아. 야, 이렇게 초대하지 말든가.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야, 오히려 좋아. 이번 기회에 내가 한번 맛볼게. <laughs> 뭔가 이런 자세로 나아가야 된다라는 거죠. 지금 시대는 나만의 독특한 취향, 개성을 추구하는 시대고 마땅히 존중을 받아야 하는 사회입니다. 인정합니다. 저도 그런 시대의 흐름 좋아합니다. 누군가가 나의 취향, 나의 어떤 개성을 존중해 줬을 때 저도 행복합니다. 그런데 때론 교회 공동체를 위해, 남을 위해서 나의 개성도 취향도 잠시 내려놓고 맞춰줄 수 있는 복음이 이 사회에 정말 필요하지 않을까요? 저는 이것이 정말 우리 한국 교회, 여러분이 살고 있는 그 모든 공동체에 더 필요한 태도라고 봅니다. 그리고 그것이 인간 사회에 더 유익하다고 봐요. 저는 내 것만 주장하는 공동체, 개개인이, 저는 그런 거 볼 때마다 좀 되게 조금 꺼려합니다. 근데 오히려 내 것을 주장할 수 있지만은 전체를 위해서 내 것 잠시 내려놓을 수 있는 그런 아름다운 포기가 정말 이 사회와 이 세상을 아름답게 세워간다고 생각합니다. 교회는요, 자기의 취향과 어떤 개성을 존중하, 개성을 주장함으로 세워지지 않아요. 이렇게 복음 안에서, 전체 안에서 서로 존중하고 서로 포기함으로 세워지는 게 교회다라고 바울이 말을 하는 겁니다. 믿으십니까? 마땅히 주장할 수 있는 권리를 복음이라는 큰 정신 안에서 포기할 줄 아는 신앙. 본문 삼십삼 절에 보면은 읽어봅시다. 이러한 신앙이 어떠한 결과를 가져오는가? 시작. 나와 같이 모든 일에 모든 사람을 기쁘게 하여 자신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고 많은 사람의 유익을 구하여 그들로 구원을 받게 하라. 아멘. 바울은 그렇게 생각한 거예요.
그 우리의 취향, 개성만 주장하는 걸로 누군가를 구원하는 게 아니라 내려놓는 거. 남을, 남, 남의 유익을 구할 때 많은 사람들에게 무엇이 선물로 주어진다? 구원이라는 것이 선물로 주어진다는 겁니다. 이것을 기억하는 복음안에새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할렐루야. 마지막 절 십일 장 일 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가 된 것 같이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자, 두 번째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입니다. 자, 제가 바울을 볼 때마다 탄성을 자아내는 부분이 이제 여기죠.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저 믿음, 어, 여러분 할 수 있겠습니까? 어렵죠. 근데 바울도요, 자신의 모든 것을 본받으라는 말은 아니겠죠. 그렇죠? 분명히 이 고린도 교회 전체의 이 편지 가운데서 본받아야 할 무언가가 따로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그게 뭐냐라는 거죠. 우리가 바울을 본받아야 될 것이 무엇인가? 어, 바울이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라는 이야기를 여기서 처음 했을까요? 고린도 우리가 전서를 계속 봤잖아요. 앞에서 한 번 더 했습니다. 몇 장에서 했을까요? 퀴즈입니다. 몇 장에서 했을까요? 한 번 더 하긴 했어요. 한 번 더. 몇 장에서 했을까? 전사님 기억합니까? 비슷했지만 사 장입니다. <laughs> 아마 전사님들이 설교를 여기 안 한 것 같습니다. 제가 했나? 어, 만약 했는데도 기억 못했으면 어, 문제가 있는 거고, 제가 했어요. 제가 사 장에서 한 번 더 얘기합니다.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근데 그 맥락 가운데서 어떤 점을 본받으라고 했는지 딱 나와요. 어, 어떻게 이야기하냐면 이렇게 말합니다. 모욕을 당하면 도리어 축복을 하고, 박해를 받으면 참고, 비방을 받으면은 좋은 말로 응답했다. 바울이 이 맥락 가운데 그래서 너희는 나를 본받으라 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아, 바울은 유대인들에게 모욕을 당하고 비방과 매를 맞았지만 그에 대해 강력한 대처를 하지 않았어요. 한번 생각해 봅시다. 바울이 똑같이 반응했다고 해봅시다. 그들이 바울에게 좀 이렇게 모질게 굴었잖아요. 똑같이 모질게 굴었다고 합시다. 그렇다면 어느 누구도 바울의 윤리성을 문제 삼지 않았을 겁니다. 그렇지 않을까요? 그러한 점이 성경에 기록됐다고 해서 바울이 아, 참 예수님 안 닮았네 이렇게 모욕하지 않을 거예요. 지금 시대에도 정당방위라는 것이 있는 것처럼 먼저 당한 바울이 그들에게 같은 방식의 대응을 한다 해도 아무도 바울을 비방하지 않을 거라고요. 아무도. 이걸 우리는 합리성이라고 하죠. 합당함. 그런 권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그 권리를 행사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오히려 축복을 했고, 여기서 말하는 축복은 그러한 자들에게도 예수의 복음을 전하는 일을 멈추지 않았다. 여전히.
이러한 사고로 나아갔다는 겁니다. 이것이 예수의 제자인 바울이 살아가는 방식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는 폭력에 폭력으로 대응할 권리를 선택하기보다는 모욕에 축복을 해주는 역설적인 권리를 사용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눈에는 눈, 이에는 이, 구약의 율법, 율법주의라고 우리가 배격하면서 이러한 상황에서 우리가 적용을 하잖아요. 그렇죠? 선택적 율법 적용. 고린도 똑같습니다. 교회 안에서 누가 너가 맞느니, 뭐 너가 틀렸느니 이렇게 비방하고 모욕하면은 그에 대해 더 큰 모욕과 비방으로 응답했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그러한 권리를 포기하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자, 또한 구 장에서 아, 이거는 민혁 전사님이 한 설교인데요. 여기서도 바울이 자신이 마땅히 누려야 할 권리가 있었는데 그걸 포기했다고 해요. 민혁 전사님 설교를 했습니다. 뭘까요? 뭡니까? 기억하십니까? 복음을 전하고 거기에 대한 대가를 받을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교회 공동체 전체를 위해서 포기했죠. 후원, 뭐 기부, 헌금 다 포기한 거예요. 다 포기. 그러니까 상황은 설명하지 않겠지만은 다 포기했습니다. 그때 다 상황 들었죠. 왜냐하면 그것이 교회를 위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방법 중에 하나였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폭력을 행사하는 사람들에게 폭력으로 대응한 것보다 예수 그리스도의 축복으로 반응한 것이 바울이 선택한 인생. 그리고 그는 이런 삶의 방식이 누구에게로부터 왔다고 십일 장 일 절에 말을 합니까? 다시 한번 읽어봅시다. 자, 시작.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가 된 것 같이 너희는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가 된 것 같이. 이게 누구로부터 왔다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왔다라는 거예요. 그 말은, 이 말은 뭐냐면은 지금 바울이 나 대단하다고 자랑하는 게 아니라 예수로부터 내가 받은 은혜다. 그래서 지금 예수 그리스도를 찬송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교만이 아니라 찬송인 겁니다. 로마서 오 장 육 절을 말씀을 한번 봅시다. 우리 읽어볼까요? 자, 시작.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에 기약대로 그리스도께서 경건하지 않은 자를 위하여 죽으셨도다.
우리가 십자가의 죽음, 복음을 생각해 봐야 돼요. 십자가의 죽음이 예수를 위한 죽음이었을까요? 그러니까 예수님 자신을 위한 죽음이었습니까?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여기 성경을 보면은 남을 위한 죽음이었고 심지어 그 남은 선한 자들이 아니라 어떤 자들? 경건하지 않은 자들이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마땅히 이러한 어, 마땅히 이러한 대우를 받지 말아야 할 자들을 위해서 죽은 거라는 거죠. 그렇다는 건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자체가 나로부터 시작된 게 아니라 남의 시선으로부터 시작됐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구원을 받을 수 있었던 거고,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다는 건 뭡니까? 우리가 받은 구원도 우리가 받은 복음도 온전한 복음을 우리가 받았더라면은 우리의 시선이 누구에게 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나에서 남으로 확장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왜? 복음의 시작이 나를 위해 죽은 게 아니라 예수님 자신을 위해 죽은 게 아니라 남을 위해 죽었기 때문인 거죠. 그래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거잖아요. 하나님을 사랑하면은 이웃을 사랑하라고. 전체적인 맥락 가운데 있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많은 이들이 그리스도인이라 자처합니다. 예배 시간에, 찬양의 시간에 통곡하고 애통합니다. 그러나 삶의 방식 속에는 희생이 담겨 있지 않아요. 오직 자신의 권리를 유지하기 위해 애를 씁니다. 어떻게 하면 내 권리를 놓치지 않을까? 어떻게 하면 내가 끝까지 주장할 수 있을까? 그렇다면 그런 삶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일까요? 성경이 이렇게 말을 합니까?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그래서 신앙이 어렵고 힘든 거예요. 신앙이요, 나를 위한 것이라면은 결국 힘들지 않습니다. 나를, 그러니까 나의 평안을 위한 것이라면 힘들지 않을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불교가 우리의 마음의 평안을 위해서 있는 종교잖아요. 저는 불교가 더 쉽다고 생각해요. 어떻게 보면은 그렇게 해석할 여지가 많다고 봐요. 근데 기독교는요, 내가 아니라 남을 위해 나아가는 신앙이기 때문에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나랑 많이 부딪히는 거고 내 안에 어떤 그런 갈등들이 많아지는 거죠. 나를 위한 것이라면은 당연히 마땅하기 때문에 우리의 본성과 맞아떨어지기 때문에 결코 힘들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 지점을 돌파하셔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나에게만 머물러 있다라면은 이걸 확장시켜서 온전한 복음이 될 수 있도록, 우리 복음의 시각이 남에게 있었던 것처럼 우리의 신앙의 영역도 남에게 확장되도록 그 지점을 돌파해야 된다는 겁니다. 할렐루야. 말씀의 결론을 이제 맺겠습니다. 복음은 알아갈수록 너무 어렵습니다. 너무 어려워요. 복음이 쉽다라고 말을 하면은요, 저는 복음이 뭔지 잘 모르는 것 같아요. 내가 구원받는 게 복음이다 라고 말을 하면은 저는 쉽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왜? 쉽죠? 믿으면 되니까. 근데 복음의 지경이 남에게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려워요. 그래서 위에서 말했듯이 나는 나를 위해 살아가고 싶은데 하나님은 그 반대를 말하니 어려운 거예요. 그런데 복음이 어렵다고 느끼는 건 어쩌면 아직 내가 그 복음의 은혜를 깊이 체험하고 있지 못함에 대한 증거가 아닌지 한번 우리가 돌아봐야 된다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죽음으로 나에게 다가오셨는데 나는 그 죽음의 수혜자로서 그저 누리는 것에만 머물고 있는 어린아이와 같은 신앙이 있지는 않은지 돌아봐야 된다는 거예요. 만약 그렇다라면은 그 복음은 내 안에 완전히 체득된 게 아닌 거예요. 완성이 안 된 거예요. 아직 더 이뤄가야 될 것이 많은 거죠. 불완전한 겁니다. 굉장히. 굉장히 불완전한 거고 좀 심각하게 말하면 그건 복음이 아닌 거예요. 온전한 복음이 아닌 거예요. 사도 바울이 말하는 것처럼 십자가의 복음은 지극히 남을 위해 나아갑니다. 남의 유익을 위해 포기할 수도 있고 교회 공동체의 유익을 위해 내가 잠깐 내려놓을 수도 있는 거. 그게 십자가 복음의 핵심인 거예요.
남의 유익을 구하는 건 나의 희생을 통해 공동체 유익을 세워가는 것. 교회는 그렇게 세워가는 겁니다. 그렇다고 하나님이 오늘날 과거에 있었던 순교와 같은 피 흘림, 거룩한 죽음을 여러분들에게 요구하시나요? 그것이 아니라는 거죠. 그 정도는 아니라는 거예요. 물론 그럴 수도 있지만 어차피 우리 못합니다. 어차피 못해요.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렇기에 우리가 해야 될 것, 작은 희생부터 시작하는 겁니다. 남을 위해, 공동체를 위해 내가 할 수 있는 희생이 무엇인지를 생각하고 기도로 시작하는 거예요. 행함보다 먼저 기도로. 아마 이것도 쉽지 않을 겁니다. 그러나 이렇게 내가 할 수 있는 부분부터 나아가는 거예요. 복음은 그런 거예요. 처음부터 위대한 일을 하라고 하지 않고 작은 것부터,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부터, 그리고 점점 어, 나의 유익을 넘어서 남의 유익을 구하는 것부터 이렇게 확장시키는 거예요. 복음 확장, 점진적 확장이라고 하죠. 제가 아까 말했잖아요. 처음부터 강력하게 당신의 전 재산을 기부하세요. 이렇게 오면은 <laughs> 되겠습니까? 우리는 떠날 거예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렇게 다가오지 않습니다. 점진적으로 우리가 할 수 있는 만큼의 부담을 주셔서 일으키신다는 겁니다. 그러한 작은 것부터 승리하는 사람이 되길 바라고요. 작은 것에 승리하지 못하는 사람이 큰 일에 승리할 수는 없는 노릇이겠죠. 그렇게 점점 모든 것을 우리가 감당할 수 있는 역량을 갖춘 그리스도인으로 주님이 만들어 가실 것입니다. 우리 그렇게 내가 할 수 있는 부분에서부터 시작합시다. 작은 것에서부터 남의 유익을 구하는 것. 서로 예수 십자가의 복음처럼 희생함으로 서로의 유익과 서로의 좋음을 구하는 공동체, 그렇게 교회를 세워갑시다. 그렇게. 할렐루야. 회도 한번 먹어보고 남을 위해서 <laughs> 어? 때는 포기도 하고 <laughs> 별거 아니잖아요. 그렇죠? 별거 아닌, 아닌 거에 목숨 걸지 말고 좀 우리가 둥글둥글하게 어, 나아가자는 겁니다. 내가 아닌 남을 위해 나아가는 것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최고의 방법입니다. 기도합시다.